자, 신앙의 기본이 세워지면 모든 것이 회복된다. 신앙의 기본이 세워지면 모든 것이 회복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버트 풀검이라는 미국의 목사님이 계세요. 천구백삼십칠 년생이신데 다양한 직업에 이제 종사하시다가 대학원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이십 년 동안 퍼시픽 노스웨스트 어느 교회에서 이제 목사로 사역하면서 삶의 묘미와 진리에 대한 많은 글을 쓰게 됩니다. 자, 그 가운데 전 세계의 백삼 개국의 서른한 개의 언어로 번역이 되어서 무려 천칠백만 부, 천칠백만 부가 팔린 에세이집을 한 권 쓰게 됩니다. 그 책이 뭐냐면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는 책이에요. 자, 이 책이 미국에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출간이 됐는데 상당히 큰 센세이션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중요한 말을 그가 하고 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의미 있는 삶을 사는데 꼭 필요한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그게 그리 어렵거나 복잡하지 않다는 것도, 어떻게 살 것인지, 무엇을 할 것인지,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나는 유치원에서 배웠다. 지혜는 대학 상아탑 꼭대기에 있지 않았다. 유치원의 모래성 속에 있었다. 이게 여러분 무슨 뜻인가 하면 그만큼 어릴 때, 어릴 때 배우고 습득되는 모든 것들이 아이의 일생에 얼마나 중요한가, 이거를 일깨워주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그 신앙적으로 연관하여 본다 그러면 유치원 때, 유치원 때처럼 어릴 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릴 때 신앙의 기본기가 잘 세워져 있으면 평생 동안 견고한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 믿음의 길은, 믿음의 길은, 길은 긴 여정이죠. 이 긴 여정을 끝까지 잘 완주하려면 무엇보다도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거. 믿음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거, 이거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우리 믿음 생활에서 기본마저 무너지는 모습이 아닌지 한번 여러분 돌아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말씀 속에서 나의 신앙의 기본기를 반듯하게 다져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무엇보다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씀에서 큰 은혜를 받으시고, 말씀 속에서 길을 찾으시고, 말씀 속에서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은 남유다, 남유다 십육 대 왕이에요. 남유다 십육 대 왕. 여호사밧 히스기야와 더불어서 남유다 삼 대 성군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보면 수많은 왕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 가지 레벨로 구분이 돼요. 세 가지 레벨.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악한 왕. 하나님 앞에 악한 왕. 두 번째가 하나님 앞에 뛰어난 왕은 아니지만 비교적 선한 왕. 그리고 세 번째가 다윗에 비유되는 왕이에요. 성군이에요. 성군. 자, 이 요시야는 성군에 해당하는 귀한 왕입니다. 특이하게도 이제 요시야 이후에는 성군이 나타나지 않아요. 이 이후로는 모두 제대로 된 왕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남유다는 이십 대 왕이 마지막 왕인데요. 이 시드기야, 시들시들하다고 해서 시드기야. 이 시드기야로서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되는데, 남유다 말기에, 남유다 말기에 쓰러져가는 남유다의 샛별처럼 쓰인 고귀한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에요. 자, 오늘 이제 본문을 잘 보시면 남유다 말기 기울어져가는 나라를 요시야가 이렇게 잘 세우는 모습을 우리가 쭉 볼 수가 있었어요. 자, 믿음의 본질적인 기본, 믿음에 있어서 본질적인 기본에 충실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시야가 어떤 믿음의 본질적인 기본에 충실하고 있느냐, 오늘 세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일 절 말씀 보니까 요시야가 놀랍게도 여덟 살 때 왕이 됩니다. 여덟 살, 아주 어린 나이에 왕이 돼서 삼십일 년간 통치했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자, 이어서 여러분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여덟 살입니다, 여러분. 여덟 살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왕들이 따라야 할 가장 기본, 성군들이 따라야 할 가장 기본. 자, 그게 뭐냐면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리고 팔 년 지납니다. 왕이 된 지 팔 년, 열여섯 살입니다. 열여섯 살 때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했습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더욱 열여섯 살 때, 열여섯 살 때 더욱 적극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왕이 된 지 십이 년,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 때 종교개혁의 깃발을 높이 들게 됩니다. 자, 쭉 뒤에 이제 읽어보면 이 종교개혁의 양상이 나오죠. 먼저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우상을 완전히 다 깨서 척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산당들과 아세라 제단들 다 제거하고 우상을 빻아서 아예 그냥 가루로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우상 섬기, 우상 섬겼던 그 자들의 무덤에다가 그냥 다 뿌려버려요. 계속해서 말씀 보시면 요시야 개혁은요, 남유다뿐만 아니고 북이스라엘까지 올라가요. 그 당시는 아수라의 통, 아수르의 통치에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에 북이스라엘까지 올라가가지고 온 성읍들을 순행하면서 온갖 우상들 다 깨뜨려버리고 성결하게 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군들이 행했던 기본이에요. 성군들이 행했던 이 기본에 충실해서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별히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야 할 게 있어요. 불과 이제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오늘날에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초등학교 일 학년, 여덟 살. 여덟 살짜리가 왕위에 올랐는데 어떻게 이렇게 놀랍게 성군의 기본에 충실한 이런 귀한 종교개혁을 감당할 수 있었겠느냐 하는 거예요. 연구 자료가 많이 있는데요. 어느 목사님의 자료를 읽으면서 저도 동의하게 됐어요. 요시야가 어릴 때부터 종교개혁을 놀랍게 감당하고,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앞에 행했던 선왕들, 앞에 했던 선왕들의 모습에서 귀한 것을 이 왕이 발견한 거예요. 자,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자, 십삼 대 왕부터 한번 보시죠. 십삼 대 왕이 누구냐면 요시야의 증조 할아버지예요. 히스기야. 이 증조 할아버지 히스기야 성군이잖아요. 예, 다윗의 버금가는 귀한 왕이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십사 대 할아버지가 누구였냐면 예, 므낫세예요. 이 사람은 총 오십오 년간 통치를 합니다. 총 오십오 년간 통치를 하는데 악한 왕이에요. 성군의 아들, 히스기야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악한 왕이 되고 말았어요. 우상 숭배하다가 하나님 심판을 받고 급기야는 이제 바벨론으로, 바벨론으로까지 예, 붙잡혀 갑니다. 바벨론으로 이제 붙잡혀 가가지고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되지요. 자, 하나님이 이제 불쌍히 여겨서 다시 복귀가 됩니다. 이때가 왕이 된 지 사십구 년, 사십구 년째 되던 해예요. 그리고 육 년 동안에 이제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선한 왕으로 통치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왕이 누구냐면 요시야의 아버지죠. 아몬이에요. 므낫세가 보는 걸, 므낫세가 하는 걸 보고 정신 차려야 되는데 이 아몬도 정신 못 차리고 악을 행하게 됩니다. 이 년 만에 폐위가 되고 신하의 반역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자, 특별히 이 과정, 과정 가운데 요시야가요, 이 할아버지 므낫세의 통치 말년을 어릴 때부터 볼 수 있었고, 아버지 아몬이, 아버지 아몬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다가 비참하게 죽는 것을 봤다는 거예요. 이 과정 가운데 신앙의 기본이 형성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기본이 형성됐냐? 아, 왕은 다윗의 길을 걸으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구나. 하나님 앞에서 우상은 절대로 절대로 세워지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근본으로 돌아가야 하나님이 온 나라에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이거를 어릴 때부터 알게 됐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여덟 살 나이에 그것을 어떻게 깨달을 수 있었을까? 여덟 살 어린 나이에 어떻게 그것을 깨달을 수 있었을까? 여러분, 하지만 설교 도입 부분에 제가 로버트 풀검 목사님의 책을 소개했잖아요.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어릴 때의 신앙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간증하던데요. 남미에서 왕성하게 선교를 잘 감당하고 있고 선교에서 참 귀한 열매가 참 많은 그런 선교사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선교사님 언제부터 선교사가 되시기로 작정하셨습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예, 여섯 살 때, 여섯 살 때 선교사가 되기로 하나님 앞에 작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부터, 어릴 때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받고 인생 전체를 귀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 또는 어린 것이 무슨 믿음이 있겠느냐? 어린 것이 무슨 믿음이 있겠느냐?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세계적으로 귀하게 쓰임받은 주의 종들 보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전 인생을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참 많아요. 우리가 잘 아는, 아는 예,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 같은 경우에 아버지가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보고 배운 거예요. 열 살 때부터 심방 다녔대요. 성도들 가정에. 그리고 성도들 가정에 가서 이 어린아이가 기도를 해줬어요. 놀랍게도 그 어린아이의 기도를 받고 성도들이 고침을 받고 회복을 받고 치유까지 받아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이렇게 놀라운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부터 신앙의 기본에 반드시 세워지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게 바로 요시야 아닙니까? 오늘날의 제이의 요시야들 만들어내야 돼요, 교회가. 여러분, 무엇보다도 오늘 요시야 이 종교개혁을 보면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가정이 살고 내가 살고 나라가 살고 세계가 산다는 거예요. 이걸 중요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길로 행합니다. 모든 우상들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올라가서 다 척결해버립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만들어버려요. 그 결과 죄악으로 꺼져가던 남유다입니다. 죄악으로 망해가던 남유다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시나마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들이 외친 구호가 Ad fontes라는 말입니다. Ad fontes, 근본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올바른 종교개혁이 뭐냐는 거예요. 올바른 종교개혁, 올바로 뭔가 세워진다는 것, 바르게 세워진다는 것이 뭐냐? 무엇보다도 여러분, 올바른 종교개혁은요, 하나님의 근본, 복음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고, 하나님의 온전, 하나님으로 온전하게 돌아가는 것이 바로 온전한 종교개혁이라는 거예요. 이 기본에 충실할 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어느 곳에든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사태로 인해 가지고 신앙의 기본이 무너지지 않을까 염려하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복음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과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충실하고 있고 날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느냐? 이 기본을 여러분 묵상하면서 ad fontes, 언제나 근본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잊지 말아야 돼요. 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이잖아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복음에 충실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본에 충실하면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다음 말씀으로 넘어가는데 요시야의 이제 후속 개혁이에요. 팔 절 볼게요. 자, 팔 절 보시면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셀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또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우상 척결 사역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가 왕이 된 지 열여덟째 해, 그러니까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에요. 이때 또 하나의 새로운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성전 보수 사역입니다. 성전 보수 사역. 당시 하나님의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던 솔로몬 성전이에요. 특별히 요시야와 솔로몬 사이, 요시야와 솔로몬 이 사이의 시대적 차이는 삼백 년이 넘어요. 그러니까 요시야, 요시야 왕이 남유다를 통치할 때 이 성전, 소위 말해서 삼백 년이 지난 낡은 건물이에요. 게다가 우상 숭배했던 과거의 악한 왕들이 통치했던 그 기간에 성전 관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악한 왕들이 성전 기물들을 막 파괴해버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시야 왕 때 다시 그 성전에, 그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성전 보수가 필요했던 거예요. 자, 요시야의 개혁 가운데 또 하나의 기본이에요. 요시야의 개혁 가운데 또 하나의 기본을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무너진 성전을 바로 세우기예요. 하나님의 무너진 성전을 바로 세우기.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 특별한 것을 좀 발견하셔야 되는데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구 절부터 한번 쭉 한번 읽어볼 텐데 여기서 중요한 것을 하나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 절부터 한번 먼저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거둔 것이라. 자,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자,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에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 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자, 말씀을 잘 읽어보면 귀한 특징 하나를 여러분 발견할 수 있으셔야 돼요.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하려고 하니까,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수많은 헌신자들을 일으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성전 보수를 위해서 구절을 자세히 보니까 남유다 백성들뿐만 아니고 북이스라엘 백성들까지 헌금을 해요. 그리고 보수 공사를 감독하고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능동적으로 많이 일어나서 헌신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를 세우는 것, 이거는 성도로서의 기본 중에 또한 기본이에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 귀한 것을 우리가 분명히 좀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무너지고 퇴락한 하나님의 성전을 바로 세우고 힘들고 어려워하는 주님의 교회를 바로 세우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수많은 헌신된 일꾼들을 반드시 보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그동안에 예배당 건축하는 교회만 두 곳 섬겨봤어요. 모두가 쉽지 않는 상태, 뭐 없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예배당 건축이 이루어졌는데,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가운데 상상을 뛰어넘는 헌신자들이 많이 배출되는 것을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어떤 은퇴 장로님은 보니까요, 자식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딸만 셋인데 자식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아파트를 하나 사드렸어요. 근데 이거를 담보 잡아가지고 헌금하려고, 놀랍게도 돈 빌리러 은행 가다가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어요. 잘못하면 시험에 뭐 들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끝까지 그걸 이행하시더라고요. 어떤 성도는요, 자기가 든 생명보험하고 자식들이 들어준 생명보험 이거 다 해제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쳐드리고 목사님에게 기도받으면서 내 생명보험은 하나님입니다. 내 생명보험은 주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어떤 여자 청년이에요. 어떤 여자 청년은 직장 생활을 했는데 성전 건축이, 교회 예배당 건축이 삼 년 걸렸는데 삼 년 동안에 자기 월급의 반을 그냥 바치더라고요. 어떤 초등학생은요, 자기 그 돌반지 가지고 와가지고 새벽에, 그리고 집에 있는 돼지 저금통 다 끌어모아가지고 새벽기도 나와가지고 그거 통째로 다 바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주신 교회를 세우려고 할 때, 예수님의 교회를 눈물로 기도로 세우려고 할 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의 이 교회 세우기, 우리 주님의 교회 세우기, 이 기본기에 충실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일에 아름답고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요. 요시야의 이제 개혁의 마지막 모습인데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보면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자, 끝으로 십구 절입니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시야 왕의 개혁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기본 중에 기본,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기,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기 운동을 펼칩니다. 성전에서, 성전에서 헌금 끄집어내다가 율법책을 발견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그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선포하지 않은 거예요. 성전인데, 교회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선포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안 드린 거예요. 이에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요시야의 모습, 계속 읽어보면 쭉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생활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 바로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 자체가 생명이고 능력입니다. 말씀만 읽어줘도, 제 같은 경우에 보니까 읽어만 줘도 우울증 환자가 낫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의 그 자체는 생명이고 능력이고 변화의 원동력이라는 거 믿음으로 받으시고 언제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에 참 짧지만 주님 앞에 귀하게 쓰인 분 가운데 이반 로버츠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반 로버츠. 영국 웨일즈 부흥에서 귀하게 쓰임 받은 분이었는데 천팔백칠십팔 년 전형적인 웨일즈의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근데 뜻한 바가 있어가지고 성직자가 되기 위해서 신학교에 들어가서 침체된 자기 신앙 회복을 위해서 무려 십 년간 동안 기도를 합니다. 근데 하루는 이제 집회에 참석해서 주님의 큰 은혜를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 사람이 기도에 힘쓰게 되고, 놀랍게도 어떻게 보면 다른 어떤 공부도 할 수 있고 다른 데 집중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참 성경에 집중하게 됩니다. 지하 탄광 안에서 휴식 시간에 동료들이 담배를 피우든지 뭐 웃으면서 이렇게 뭐 쉬고 있는 동안에 날마다 이반 로버츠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부족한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성경을 읽고 읽고 또 읽었다 그래요. 이 사람은 학문에 능통한 자도 아닙니다. 그리고 말 잘하는 딸병가도 아니에요. 그가 알고 있는 유일한 것은 뭐냐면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이 성경에 집중하고 성경을 파고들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자, 근데 성경을 읽는 가운데, 성경을 읽는 가운데 영국을 도덕적 타락에서 구해내야 된다. 영국이 지금 얼마나 지금 썩어 들어가고 있는지, 지금 예수 믿는다고 하는 저 영국이 얼마나 썩어 들어가고 있는지, 도덕적인 타락에서 구원해내야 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말씀을 너무너무 증거하고 싶은 거예요. 말씀을 너무너무 증거하고 싶어가지고 어느 날 한 목사님을 찾아가요. 어느 날 한 목사님을 찾아가가지고 강연을 좀 하게 해주십시오, 교회에서. 강연을 좀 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해요. 이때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죠. 자네와 같은 탄광 노동자의 강연, 자네와 같이 신학 정규 교육도 제대로 안 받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그런 사람의, 그런 사람의 그 강연을 누가 기울여, 귀를 기울여 주겠냐고. 삼십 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 분 정도 줄 테니까 한번 해보라고 시간을 줘요. 자, 이렇게 해서 이분이요, 단순히 성경 말씀 중심으로 해서 그냥 말씀 증거합니다. 그냥 성경 단순히 성경 중심으로 해서 성경을 증거했다 그래요. 근데 놀랍게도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열일곱 명이 같이 들었는데 전부 다 눈물 콧물 흘리고 통회 자복하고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됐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 개월 만에 웨일즈 시민 십만 명이 이반 로버츠가 말씀 증거하는 이 말씀에 감동을 받고 전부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게 이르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 이후에 이 년 만에 이백만 명의 영국 시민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학생, 법조인, 주부, 교사 등 모든 사람들이, 영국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와서 무릎 꿇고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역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 말씀 그대로 부족하지만 하나님 말씀 성경 그대로 전했을 뿐인데 영국 역사상 획기적인 놀라운 회개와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데 주역으로 쓰임받은 사람이 바로 이반 로버츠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이 기본, 예수 그리스도의 늘 듣던 말씀이고 늘 보던 말씀이지만 그 말씀 속에 생명이 있고 은혜가 있고 구원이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자비와 치유와 회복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기본에 충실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오늘날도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기본에 충실하시면서 주님 앞에 늘 승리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세 가지 드렸죠. 요시야의 종교개혁, 신앙의 기본에 충실할 때, 신앙의 기본에 충실할 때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첫째요, 오로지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갈 때. 두 번째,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때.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돌아갈 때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입게 되었지 않습니까? 말씀 깊이 새기시면서 신앙의 기본, 신앙의 기본에 충실하면서 주님 앞에 견고하게 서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